국민연금 미납하면 압류, 연대납부 의무자도 압류. 일본 뉴스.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의 소득이 있는 국민이라면 의무가입 대상입니다. 최소 가입기간 120개월을 채우고 수급 연령이 되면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미납 시 개인의 경우 강제처분 없이 3년이 지나면 징수권이 소멸됩니다. 하지만 사업장은 강제징수를 위해 압류처분 등을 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미납한 국민연금은 직원들이 받아야 할 연금이므로 미납금에 대해서 끝까지 징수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을 미납하면 연금보험료에 연체금이 가산되며 납부기한이 경과한 날부터 하루 지날 때마다 연금보험료의 1,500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이 가산됩니다. 일본의 국민연금 가입 대상은 일본 국내에 거주하는 20세 이상 60세 미만인 사람입니다. 국민연금 보험료를 스스로 납부하는 자영업자, 농업이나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을 국민연금 제1호 피보험자라고 합니다. 국민연금 보험에는 연대납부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법 제88조에 세대주는 그 세대에 속하는 피보험자의 보험료를 연대해 납부할 의무를 진다. 배우자의 일방은 피보험자인 타방의 보험료를 연대해 납부할 의무를 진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 보도한 국민연금 연대납부 의무와 관련된 기사 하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1월 20일 파이낸셜 필드라는 매체에서 보도한 연금 미납으로 압류가 정말 있나요? 수년간 독촉 연락이 왔지만 저금이 없어서 괜찮은 걸까요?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일본에 거주하는 20세 이상 60세 미만의 모든 사람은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보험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지불하고 싶어도 지불할 수 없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미납인 채 방치하고 있으면 재산을 압류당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의 지불에는 납부 기한이 있습니다. 납부 기한은 납부 대상 월의 2월 말일까지입니다. 단 무심코 납부 기한을 넘겼다고 해서 곧바로 재산이 압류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1단계는 일본연금기구 직원 또는 위탁받은 민간사업자에 의한 납부 권장입니다. 그래도 지불되지 않을 경우 제2단계인 최종 최고장 송부로 넘어갑니다. 최종 최고장도 무시할 경우 제3단계인 독촉장으로 전환됩니다. 이 독촉장도 무시할 경우 연체금이라는 페널티가 발생됩니다.
그래도 지불하지 않을 경우 최종 단계인 재산의 압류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압류당할 재산이 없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연대납부 의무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재산을 압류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연대납부 의무자 대상은 세대주 및 배우자입니다. 연대납부 의무자에게도 연금보험료를 연대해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덧붙여서 연대납부 의무자에 대해서도 독촉장은 도착합니다. 연금보험료를 지불할 수 없는 경우에는 보험료 면제, 납부유예 제도를 이용하게 됩니다. 보험료 면제 제도란 본인, 세대주, 배우자의 전년소득이 일정액 이하인 사람이나 실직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제도입니다. 신청이 승인되면 보험료가 면제됩니다. 면제되는 금액은 전액 4분의 3, 반액 4분의 1로 4종류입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는 장점은 면제된 기간이라도 노령기초연금의 연금액에 반영되는 점입니다. 단 보험료를 전액 납부한 경우에 비해 연금액은 낮아집니다. 게다가 노령기초연금, 장애기초연금, 유족기초연금의 수급 자격 기간에 산입된다는 메리트도 있습니다. 보험료 납부 유예 제도란 20세에서 50세 미만으로 본인 배우자의 전년소득이 일정액 이하인 사람을 대상으로 한 제도입니다. 유예 기간도 노령기초연금과 장애기초연금, 유족기초연금의 수급 자격 기간에 산입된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러나 유예기간 중에는 노령기초연금의 연금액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단 보험료 면제, 납부유예는 10년 이내라면 추납이 가능합니다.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을 늘리고 싶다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추납하면 됩니다. 연금보험료를 지불하지 않고 방치하면 최종적으로는 재산을 압류당합니다. 본인에게 저축액이 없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미납자의 연대납부 의무자인 세대주 및 배우자에게는 연금보험료를 연대 지불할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대납부 의무자의 재산이 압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연금보험료 지불이 어려운 경우 보험료 면제 유예 제도의 이용을 검토해 봅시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국민연금은 생활보호와 세트로 취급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연금을 전혀 내지 않아도 생활보호가 있습니다. 게다가 국민연금보다도 후합니다. 이것은 국민으로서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국민연금이 전 국민의 의무라고 한다면 생활보호도 국민연금을 낸 사람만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 댓글입니다.
연금기구가 아니라 주식회사 아이비즈니스로부터 독촉장이 도착합니다. 위탁을 받은 하청인 주제에 전화 응대하는 오퍼레이터가 업무 내용으로 알아두어야 할 연금의 구조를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모처럼 면제가 되었는데 나중에 추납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추납해서 아무리 연금이 늘어난다고 해도 참새의 눈물이다. 추납 같은 건 하지 않고 저금하는 것이 낫다. 장래에 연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다음 댓글입니다. 이런 글을 쓰면 자신이 세대주로 독신이라면 내지 않아도 괜찮다는 잘못된 인식을 확산시킬 수 있다. 국민연금은 자영업이나 무직이겠지만 내고 싶지 않고 재산이 없다는 것만으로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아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국민연금은 지금 16,500엔 이상인데 그것을 계속 지불해도 최고 월 6만엔밖에 받을 수 없다면 지불하지 않고 모으고 싶다는 것이 본심이라고 생각한다. 무직으로 월 16,500엔 이상 내라는 것도 힘들고요. 국민연금은 의무가 아니라 희망자만 하면 된다고 생각한다. 이상입니다.